않는다. 이거는 그러면 탈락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러분 이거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이거 같이 한번 봅시다. 제일 처음에 뚫는 데죠. 그러면 이게 예, 자, 얘가 제일 처음에 보면 리을 히읗이 리을 되죠. 여러분 이렇게 있잖아요. 다른 글자가 두 개 오는 것은 이거는 쌍받침이가 겹받침이가. 저건 겹받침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쌍시옷이 온다, 쌍기역 온다, 이런 거는 우리가 쌍받침이라고 그래요. 자, 쌍받침은 개수가 몇 개? 한 개입니다. 그런데 저렇게 글자가 다른 거죠. 그러면 우리는 저런 것을 겹받침이라고 하는데 몇 개냐? 그 두 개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보세요. 리을 히읗인데 리을 됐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것을 뭐라고 하죠? 이렇게 가는 거를. 겹받침, 두 개짜리 겹받침이 하나가 됩니다. 그 뭐라고 그래? 자음군 단순화랍니다. 얘는 이렇게 가는 것은 자음군 단순화입니다. 요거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를 잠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자, 지우면 지금 리을 됐잖아요. 그게 지금 니은을 만납니다. 그러면 리을과 니은 만났는데 앞에 그 뒤에는 뭐가 바뀌었어요? 뒤에 게 바뀌었지. 니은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면 자음 동화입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여기서 리을은 유성음, 무성음? 유성음, 니은, 유성음 둘 똑같잖아. 그러면 성격이 다른 것을 하나 더, 한 번 더 해봐야 돼. 이때 리을은 유성음 중에서 뭐예요? 유음, 니은은 비음이지. 그러면 두 개가 다르다고. 그렇게 해서 뒤에 있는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고참 리을이 많이 뭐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순리적으로 바뀌었잖아. 그럼 얘는 자, 자음동화인데 자음동화 중에서도 방향으로 따지면 뭐예요? 순행동화입니다. 그 다음에 정도로 따지면 리을, 리을 완전히 똑같은 글자잖아. 그래서 무슨 동화? 완전 동화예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거 그 비음화가 유음화가 유음 아닌 게 유음 됐잖아. 얘는 유음화죠. 네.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이 이제 답인데 왜 그런가 봅시다. 히읗 뒤에 니은. 자, 이거 말하는 거네. 자, 히읗 뒤에 지금 니은이 왔습니다. 히읗 뒤에 니은이 와서 이럴 때는 히읗을 발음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만약에 히읗을 발음하지 않으면 노는 싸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자, 저거 중간에 하나가 들어가죠. 자, 여기 볼게요. 자, 이거 하면 최초의 발음이 뭐야? 한 글자씩 발음을 해봐. 노, 는이죠. 그 다음에 놓는이죠. 자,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